눌렀어요?
네.
빨간 버튼 눌렀어?
네. 아닙니까?
어, 됐어.
네.
시, 시, 타임 지나가고 있지?
지금 그 팔 초입니다.
아, 오케이. 자, 반갑습니다. 예사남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굉장히 오랜만에 기술 영상을 찾아보는데 오늘은 어, 정말 주린이 분들을 위한 기술, 주린이 분들을 위한 기술 몇 가지야? 잠깐만. 삼, 사, 십이, 열두 가지 정도? 열두 가지 맞나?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열다섯 가지 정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드 브레이크. 가드 브레이크 이제 어, 인데 상대방이 이제 막 이렇게 자꾸 당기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럼 이제 양손으로 소면으로 뜯어. 이렇게 뜯고 잡고 있는 겁니다. 잡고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힙을 들어주면서 이렇게 체중 싣고 오른손, 왼손 야구 배트 쥐듯이 이렇게. 됐죠? 안쪽으로 이렇게 깊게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 체중 싣고 있으면 이 상태는 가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체중을 실어서 손을 빼기가 좀 어렵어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왼발, 아, 벌써 허벅지 느낌이. 자, 왼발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허벅지를 안으로 조여주는 거예요. 됐죠? 이렇게 조여주면 다리 압박이 훨씬 더 심해집니다. 됐죠? 그리고 자, 옆으로 돌아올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가 중요한데 발끝을 고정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려고 하면 체, 허리에 지금 상대방 어, 가드를 잡고 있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요. 그래서 발끝을 고정시켜 놓고 발끝을 안으로 돌려주면 돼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발, 어, 가요. 제가. 아니, 그대로 나가겠네. <laughs> 자, 안으로 집어넣어서 어, 뒤꿈치에 체중 실어주면 되는데 이때 여기 무릎으로 상대방 니 엉덩이를 밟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다리 풀어서 가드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첫 번째 끝났고, 자, 두 번째 마찬가지로 상, 그, 끊으면 안 돼. 계속 가야 돼.
네.
어. 그 다음 또 상대방이 잡아줘. 잡고 뜯어. 똑같은 버전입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일어나는 버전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 잡고 안으로 모아. 모아서 상대방 고정시켜놓고 한 손으로 벨트를 잡아요. 이렇게. 벨트가 없으면 이렇게 도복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랫배 쪽을 눌러주면 돼요. 그러니까 바지 쪽을 잡으면 상대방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일어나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 날 방해할 수 있는데 이렇게 눌러주면 일어나 보세요. 못 일어난다는 거예요. 팔 뜯으려고 해보세요. 뜯기도 어려워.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상대방 상체가 못 일어나게끔 바지보다는 어, 벨트나 아니면 도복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랫배 쪽을 눌러주시면 눌러준 상태에서 왼발 올려. 내가 다리 잡았으니까 팔 잡았으니까. 그렇죠? 그럼 똑같이 발 뒤꿈치 금방 동작 동일하게 둘 일어나서 다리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됐죠? 자, 이번에는 상대방이 내가 자, 하려고 했는데 땡겨! 땡겨서 이렇게 내 몸이 앞으로 누여졌어요. 누여졌죠? 그러면 이렇게 상대방 이 팔꿈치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팔꿈치 라인을 잡고, 팔꿈치 라인 잡아도 되고, 이렇게 라펠을 풀어서 잡아도 되는데 오늘은 그냥 팔꿈치 라인만 잡는 걸로 할게요. 팔꿈치 라인 힙을 들어서 이렇게 체중을 실어줍니다. 그렇죠? 힙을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 팔 쪽에 체중을 실어주셔야 됩니다. 됐죠? 그 다음 발 끝을 이렇게 벌려, 벌려서 하나. 됐죠? 근데 이렇게 되면 내 다리 움직임이 좀 둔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리 걸어가. 걸어가서 뒤꿈치가 체중이 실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안으로 이렇게 상대방 힙 가운데 측면으로 힙을 꽉 좀 잡아봐요. 하나. 됐죠? 고정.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아랫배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알죠? 중요한 건 아랫배. 알겠죠? 자, 그 다음 가드 브레이크 했고, 그 다음 뭐지? 가드 패스. 자, 가드 브레이크 세 가지 했죠? 이제 뭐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짧게 짧게 넘어가겠습니다. 알겠죠? 자, 어, 상대방 무릎 도복 잡을 겁니다. 이렇게 내가 왼쪽 방향으로 갈 거기 때문에 왼쪽 방향을 향하도록 근데 무릎 도복 잡고 잡고 내가 살짝 대각선으로 이동할 거예요. 대각선 이동하고 무릎을 안쪽으로 스윕 집어넣어줍니다. 그리고 어깨가 안쪽으로 이렇게. 이게 토레안도 가드 패스인데, 토레안도 가드 패스 할 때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상대방이 몸 회전이 아니 돌 이렇게 돌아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넘어진단 말이에요. 중심이. 알겠죠? 흘러 넘어지니까 어깨가 골반에 걸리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다리가 멀어지면 안 돼. 이렇게 위로 올려서 상대방이 움직여도 따라갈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잡고 다리 잡고 목 잡고 사이드 포지션 유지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싱글 언더 가드 패스. 안쪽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측면으로 이동해서 이쪽 다리 체중이 실릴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누르면 상대방이 다 다리로 찰 수도 있고 어, 방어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측면으로 돌아가요. 안으로 들어가서 내 무릎으로 상대방 허벅지 눌러주는 거예요. 그다음 팔꿈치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팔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놔야 되죠. 놓으면 상대방이 또 이렇게 knee shield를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안으로 해서 모아준 상태에서 팔꿈치를 들어요. 됐죠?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왼손으로 상대방 카라 도복 잡고 목이랑 최대한 깊게 잡아주세요. 상대방 당겨. 허리 못 피도록. 그 다음 왼손으로 무릎 잡고, 그 다음 그대로 눌러. 누르는데 상대방 어깨로 상대방이 아, 어, 무릎과 어깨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맞닿게끔, 맞닿게끔 만들어주고 힙이 이렇게 들릴도록 들릴 정도로 압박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지 상대방이 escape 하기 어렵습니다.
자, 측면으로 이동. 그다음 어깨로 돌려서 보내주고 마지막에 목 감아주면서 사이드, 어, 사이드 포지션 잡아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 다음 니 슬라이드 가드 패스. 자, 잡아요. 안쪽으로 잡고 똑같아. 측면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한 팔로 이 상대방의 무릎을 잡고 지탱할 수 있을 정도로 밸런스를 맞춰주셔야 돼요. 안으로 잡고. 됐죠? 마찬가지로 knee shield 안으로 할 수가 있으니까 무릎 안으로 모아줘서 이게 못 들어오게끔 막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손을 깊게 넣어서 팔꿈치, 아, 상대 칼라 도복 잡고 상대방에 의해서 허리를 펴서 방어를 한단 말이에요. 멀어지려고. 됐죠? 그러니까 팔꿈치 안으로 최대한 넣어서 허리를 어, 못 피게끔 만들어주고 팔꿈치 안으로. 그래서 어깨로 상대 무릎까지 걸어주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근데 상대방 소매 잡아줘요. 상대방에 의해서 어깨나 무릎이나 골반을 밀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팔꿈치를 아래로 향하도록. 됐죠? 그 다음 슬라이드. 이렇게. 됐죠? 이렇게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넘어져요. 알겠죠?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려고 해보세요. 못 돌게끔. 됐죠? 그 다음 여기서 컨트롤이 중요한데 무릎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어깨 쪽으로. 됐죠? 팔꿈치가 빠지면 이렇게 또 세워빼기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됐죠? 그걸 못하게 하려면 올라가서 내 무릎을 허벅지 쪽으로 상대방 팔꿈치를 이렇게 막아주는 겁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발끝으로 이 발은 고정해서 상대방 쪽으로 최종 실어줘. 됐죠? 이 상태에서 목 감아주고 어깨 감아주고 그 다음 이렇게 사이드 잡으려면 무릎이 최대한 와이드하게 벌어져야 돼요. 여기 안에 공간이 있으면 무릎도 들어오고 팔꿈치도 들어오고 상대 프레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다리 잡아주면서 사이드 잡아주시면 돼요. 지금 가드 패스까지 했죠? 그 다음 스윕! 끄면 안 돼.
예.
<laughs> 자, 스윕! 가장 기본적인 스윕, 라쏘 가드 스윕. 자, 라쏘 가드 거는 거. 이렇게 걸면 됩니다. 근데 라쏘 가드 걸 때도 디테일이 있는데, 디테일 하면 또 길어지는데? 자, 자, 힙을 빼면서 다리로 상대방 골반 밀고 손을 잡아 당겨주는 겁니다. 그래서 측면으로 넣어서 내 무릎 발등이 상대방 어깨 후면에 이렇게 걸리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알겠죠? 그러려면 무릎이 측면을 봐야 되고 내 힙이 완전히 빠져 있어야겠죠? 그리고 소매를 당겼을 때 내 손등이 허벅지 쪽에 딱 걸리게끔. 초급자분들 이렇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잡으면 상대방 이렇게 바깥으로 돌렸을 때 방어가 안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타이트하게 당기고 안으로 깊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자, 상대방을 홀드, 그러니까 고정시켜 놓으려면 다리는 깊게 차고 손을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럼 깊게 당겨, 어, 차고 당기면 상대방을 고정시켜 놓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라쏘 가드는 빼서 상대방을 이렇게 중심 이동을 시키려면 발등으로 상대 어깨 후면을 걸어서 이렇게 컨트롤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고정시켜 놓기 위해서는 다리를 차고 소매를 당겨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오른발로 상대방 골반 걸어주는 겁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바지 잡아요. 이렇게 좀 자, 이렇게 바지 이렇게 잡아요. 잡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바로 넘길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상대방의 중심을 내 중심 위에 올려놓으려면 발등으로 보세요. 이렇게 당겨. 상대방을 내 중심 위에 올려놓는 겁니다. 그렇죠? 올려놓고 오른발로 차서 넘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윕. 됐죠? 그래서 어, 스파이더 가드 스윕. 스파이더 가드 기본 sweep입니다. 그래서 팔 밟고 스파이더 가드. 됐죠? 자, 다리 차고 소매 당겨. 그래서 상대방 어깨가 이렇게 틀어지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야지 중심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잡고, 자, 다리 들었다가 일어나. 자, 일어나는데 이 상태 중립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리를 피고 있으면 되게 일어나기 어려워요. 그렇죠? 앉아있는 상태에서는 다리를 살짝 굽혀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다리는 scissors sweep하는 것처럼 이렇게 찰 준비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됐죠? 자, 이 상태에서 팔이 당겨주고, 팔이 당겨주면서 이 다리는 위로 쭉 넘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스윕 완성시켜주는 거예요. 제가 연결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스파이더 하나, 둘, 알겠죠? 이 팔을 쭉 당겨서 상대방 손 아예 못 짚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마지막에 팔꿈치를 짚고 일어나 주셔야 됩니다. 그다음 델라히바 가드. 자, 무릎 세워줘. 자, 상대방 무릎을 세워서 중심을 잡으면 밖에서 안쪽으로 델라히바 훅. 델라히바 걸 때 발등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발등이 상대방 허벅지 쪽에 타이트하게 이렇게 걸려야 돼요. 이렇게 확실하게 걸려줘야 돼요. 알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일어나. 상대방 카라 도복 잡고 왼손으로 발목 컷, 확실하게 잡아주고, 도복을 잡아야 되고 발목을 그대로 잡아도 돼요. 그렇죠? 오른발로 상대방 무릎 차면서 상대방 도복 당겨. 중심 한번 무너뜨렸죠? 옆으로 누워. 아니야, 손 짚고 버텨야지. 그렇죠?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당겨서 이 다리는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 알겠죠? 그리고 왼발로 밑에서 위로. 그 다음 오른손, 왼손으로 이렇게 언덕 잡아주는 겁니다. 됐죠? 차면서 그대로 일어나 주시면 스윕이 완성됩니다. 그 다음 뭐지? 스윕 다음에 아 서브미션. 서브미션 기초 서브미션 해볼게요. 암바부터 해보겠습니다. Close guard 상태에서 이렇게 상대가 팔, 손목을 잡아야 되는데 손목을 잡으면 컨트롤하기 좀 어렵거든요. 팔꿈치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편의상 손목이라고 얘기를 드릴 때도 있는데 손을 잡고 여기 팔 반대쪽 있죠? 밖에서 안쪽으로 내 몸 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야지 팔 전체를 잡아놓을 수 있고, 왼손으로 어깨 깃을 잡는데 카라도복 있죠? 손가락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데 전 이게 좀 편합니다. 이렇게 당겨서 고정시켜 놓는 거예요. 상체를 잡아놔야지 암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발 골반 짚고, 자, 오른발은 위에서 아래로. 자, 카라도복도 당겨서 상체 고정, 다리도 위에서 아래로 눌러서 상체 고정. 됐죠? 이 상태에서 겨드랑이 옆으로 차면서 측면으로 이동. 자, 이렇게 차면 상대방이 중심이 흐트러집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중심 잡기 더 어렵겠죠? 방어하기가 그러면 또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다리가 위로 올라. 자, 다리 꼬고 있는데 꼬지 말고 이 왼쪽 머리에 있는 다리는 머리를 눌러주고 등에 있는 다리는 등을 눌러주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허벅지 안으로 모아줘야 돼요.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상대방이 머리를 들이밀면서 눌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 컨트롤 해주시면 돼요. 됐죠? 자, 어깨 잡았던 손으로 주먹 잡고. 자, 이렇게 옛날 이렇게 손을 바닥을 이렇게 깍, 이게 악수를 하는데 악수 안 됩니다. 상대방 무조건 주먹 주고 있지. 그러니까 주먹 컨트롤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주먹 고정시켜서 엄지손가락 위로 가게끔 만들어주고, 그 다음 힙을 들어주면 암바가 완성됩니다. 알겠죠? 근데 초보자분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무릎을 밀면 팔꿈치도 당연히 빠지죠. 그러니까 무릎은 내 몸 안에 최대한 고정시켜주고 힙을 위로 들어야지 암바가 걸립니다. 알겠죠? 그 다음 트라이앵글 초크. 자, 트라이앵글 초크. 자, 내 다리가 상대방 목을 감싸줘야 돼요. 그러니까 상대방 손 안으로 집어넣고 힙, 이렇게 힙. 상대방이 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들어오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브릿지 동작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브릿지 동작하고 하나. 그렇죠? 그래서 내 다리가 목도리다 생각하고 상대방 목을 확실하게 감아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무릎 위까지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측면으로 이동. 그래서 대각선 위로 차고 대각선 아래로 팔 당겨주고, 이 어깨가 빠지면 트라이앵글 초크 안 걸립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어깨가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 측면으로 이동해서 이 다리가 이렇게 압박을 하고 이렇게 압박을 해서 트라이앵글 초크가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압박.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삼각형 만들고 여기 어깨 라인을 허벅지로 이렇게 조여주는 겁니다. 포인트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목 감은 다리 반대편 쪽에 어깨 감은 다리 쪽에 허벅지 있죠? 허벅지를 안쪽으로 집어넣어야지 트라이앵글 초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 기무라 기본 앉아볼게요. 가까이 와. 자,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이 가드 브레이크 하려고 막 이렇게 하죠. 그러면 소매 잡고 당겨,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손을 짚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됐죠? 손 짚게 만들고 다리 펴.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팔꿈치 이렇게 내가 팔꿈치를 바로 바닥에 짚어줘야 돼. 이렇게 이거 일어나는 동작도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왼손으로 상대 어깨 감싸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 무릎이 이게 벌어져 있으면 감싸도 뒤쪽으로 뺄 수 있잖아, 몸을. 아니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공간 없애려면 반대쪽 무릎이 내 몸쪽으로 고정을 시켜놔야 돼요. 팔 빼려고 해보세요. 안 빠진단 말이야. 측면으로 빼려고 해보세요. 안 빠진단 말이에요. 알겠죠? 이 무릎을 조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손목 잡고 내 손목 잡고, 자, 내 시선을 상대방을 보면서 하나 이렇게. 됐죠? 상대방을 잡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초급자분들 이렇게 든단 말이에요. 급하니까. 그러면 안으로 들어와. 이렇게 쓰면 유연한 사람들 이렇게 가서 안 걸립니다. 그래서 좀 돌아올게. 아니 아니 일로 와. <laughs> 자, 좀 돌아. 자, 요렇게. 그래서 상대방 손목을 내 몸에 붙여 아래로 눌러놓는 겁니다. 고정. 됐죠? 고정시켜놓고 눌러놓은 상태에서 위로. 그러니까 상대방 손목을 내 허벅지에 고정시켜놓고 그냥 허벅지를 따라서 그대로 올려만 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일단 고정시켜놓고 그대로 위로. 이렇게 하면 기무라 완성됩니다. 됐죠? 그러면 테이크 다운. 테이크 다운. 기초 테이크 다운. 첫 번째. 자, 한 손 카라도복, 한 손 소매도복 잡자. 보통 이렇게 잡는단 말이에요. 잡아. 이렇게. 보통 이렇게 잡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셀프 이렇게 가드 가는 것처럼 이렇게 너무 잘했어요.
네.
상대방을 속여주는 거야. 이렇게 시선 이렇게. 상대방이 가드 가는 척하면서 하나, 둘 할 때 오른발 옆에 발을 짚어주는 겁니다.
풀고 바로 바로 완전 쉽지 않아서 아직도 알면서 하는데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았을 때 어차피 셀프가 다 가면 푸는 순간
됐죠? 셋 하면 밀어주면서 이렇게 발 앞으로 스텝 쳐. 그러면 앞에 있는 발이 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됐죠? 너무 오버해서 발 들지 말고. 그래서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알죠?
어.
상대방이 뒤로 밀릴 때 자연스럽게 발이 들리죠?
하고
그때 다리를 그냥 캐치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 아 조금만 더 일어나
알죠?
네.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
이 팔을 뺄라 할 때 당기고 빵 빼고 이렇게
그렇죠? 여기서 넘기는 방법 다양하죠. 이렇게 넘겨도 되고 이렇게 넘겨도 되는데 그냥 팔꿈치 상대방 도복은 당기고 다리는 들어서 그냥 중심 이동 시켜서 만들어 어, 테이크 다운 시켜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다음에 계속하는 거는 옛날에 있는 알려주는
이렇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동작 보세요. 다리가 사이드 스텝 하나
제 guillotine 걸렸어. 안 걸렸어.
하나. 그 다음 다리가 쭉 뻗어지는 겁니다.
그거 알면서 어떻게 머리 돌아가는
이렇게.
이럴 때 안 될 줄 알면서 진짜 알면서 제 힘이 더 빨려.
근데 지탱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슬라이딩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혼자 동작 보여드릴게요.
이걸 한번 줬어요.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발 이렇게 복숭아뼈가 슬라이딩 되면서 이렇게 바닥을 향하고 팔꿈치는 이렇게 바닥을 짚고 이렇게 내 몸이 바닥을 보셔야 돼요.
이거 하고 최대한 그래서 일부러 놀라고 아, 그보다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아, 오랜만에 보니까
잡고
네.
너무
하나, 둘 이렇게 하고 다리 접어주면서 테이크 다운 완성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저 작가 일곱 시, 아홉 시.
잡고 이렇게.
아, 그러면
오, 유비 잘 넘어지는데. <laughs> 이렇게 어, 마지막 double leg takedown 해볼 거거든요.
제가 하니까
더블 레그 어, 이렇게. 자, 상대방을 한번 당겨.
저희 하루가 몇 시간 엄청 하는데
당기면 일어나려고 하겠죠? 일어나는 타이밍에 상대방을 내 무릎을 앞으로 끌어주는 거예요.
어, 중심
이렇게 끌어주고 상대방을 내 위로 던져.
과제는 아닌데 회사 같이 가는 게
이렇게. 알죠? 상대방을 내 어깨 위로 이렇게 짊어진다
있어요.
아,
생각하시면 돼요.
그, 미용
예. 미용 관련해서도 무조건 막 파마카페 말고 미용 뭔가 익숙하고 가니까 스타일만
잡고 하나, 일어난다. 그대로 무릎 꿇으면서 짊어져. 이렇게. 알죠? 짊어져. 머리가 들려 있어야죠. 그래서 들어갈 때 들어가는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거기 전주에서 하려면 서울에서 가야 되는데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저기요.
아, 이거 서 있어.
취 저 음.
그래서 내 오른쪽 머리가 이렇게. 머리가 숙여지면 guillotine이 걸려. 이렇게.
취미하고 저는 바리스타나 쪽으로
알죠? 그러니까 머리를 들고 이렇게 감으려고 해도 못 감도록.
바리스타
그렇죠? 그리고 손은 이렇게
자격증 있는데
아, 자격증 아니잖아요.
상대방 팔, 다리를 이렇게 싸잡아 주시면 돼요.
자격증 있는데 바리스타 두 개 있는 정도.
이렇게. 알겠죠? 다시
음, 아, 자격증
어, 바리스타 다른 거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거
하나, 둘, 둘 하면서 이 다리는 하나 스텝을 밟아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한국에서
됐죠?
방문형 말고 자기 자격증.
이 상태에서
아니 그게 다 그러니까 이거 딱 기관에서
넘겨주시면 이렇게 발이 스텝이 일어나면서 넘길 수도 있는데
추가로 이제
어디 어디 이태리는 많이 다니지 않지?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저는 못 쓸 조건이 아니에요.
잡고 하나, 둘, 이렇게 반대쪽으로
아니, 사회적인 그건 못
공직자 아니면 근데 제 면제 대상은 공직자가 대상 둘 다.
해볼게요. 하나, 둘, 요렇게.
나는
그래서 앉으세요.
돈, 아, 돈,
아유, 힘들다.
돈,
클로즈업 해주세요.
같이
동원아, 어, 우리 좀 가까이 찍어줘.
아, 산업부 이게
앉으세요, 앉으세요.
내 아무튼
자,
그, 그 지금 상림법이다.
열다섯 가지 기술. 기초 어, 너무 가까운 거 아닌가, 아닌가?
저도 그거 있었다 공부하고 준비해가지고 돈 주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할 수 있었는데 못
오늘 열다섯 가지 동작 기초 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좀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자격증을 사니까 그냥 거의 안 해가지고 과에 그냥 그 중간에 서 있어서 구매하고 찍고 갔어요.
그래서 뭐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짧게 그냥 이 정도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근데 지금 여기 나가고 여기 전 다음 이번 주 안에 엑스레이 찍으려고 하는데 오늘 여기 또 다쳐가지고 네, 재검 받아야 돼.
제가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해보세요. 없어요? 지금 뭐 거의 천칠백 명의 그 구독자분들이 지금 지켜보고 계신데.
요즘 이제 신혼집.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